12월 16일 금요일부터 21일 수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최근 삼한사온 형태를 띠면서 추위가 주기적으로 찾아오고 있습니다. 이번에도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내일부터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고요. 주말까지 강추위가 이어지겠는데요. 잦은 기온 변화에 건강 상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또 이때 상층의 찬 공기가 상대적으로 따뜻한 바다 위를 지나면서 해상에는 눈구름이 발달하겠습니다. 때문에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충청 이남 서해안과 제주도 지방을 중심으로 눈이 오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주간 예보입니다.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충청 이남 서해안에는 눈이, 제주도에는 눈이나 비가 오겠습니다. 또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7, 8도 선으로 전망되는 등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는데요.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더 춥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대체로 맑겠습니다. 예보기간 전반에는 기온이 평년보다 낮겠고요. 후반에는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. 충청 이남 서해안과 제주도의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겠고 그 밖의 지방은 평년보다 적겠습니다. 주간예보였습니다.